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조끼 원피스예요. 지금 색깔은 블랙하고 베이지 나오고요. 제가 지금 66 사이즈 입었는데요. 조금 여유감이 있어요. 제가 66을 입는데 66 사이즈가 좀 여유는 있습니다. 이렇게 조끼 스타일로 떨어지고요. 밑에는 핀탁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살짝 핀탁 주름이 이렇게 잡혀져 있고요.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뒤에도 이렇게 이제 뭐 티셔츠나 블라우스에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원단도 너무 편하고요. 또 핏감이 예뻐가지고 허리도 좀 잘록해 보이고 사이즈는 스몰, 미디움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블라우스에 코디하셔도 되지만 뭐 티셔츠 같은데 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기장감도 이렇게 발목 살짝 보이는 8부 기장이에요. 그래서 뭐 결혼식 하객룩이나 뭐 약속 장소 데이트룩 다 두루두루 예쁘실 것 같아요. 원단감도 아주 구김도 별로 적은 원단에 아주 편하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안에다가 레이어드한 이 블라우스, 시스루 블라우스예요. 이제 진주 단추, 진주 단추 다 돼 있고요. 목에도 진주가 돼 있어요. 진주가 이제 다 진주가 돼 있진 않고 목에 하나 포인트로 진주가 돼 있고요. 이렇게 이제 핏감이 셔링이 잡혀 있어서 요거 단독으로 입으셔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색깔도 핑크 베이지예요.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요. 원단은 시스루 스타일인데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저는 지금 안에 top을 입지 않았는데 비침이 심한 원단은 아닙니다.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청원피스예요. 청 이것도 이제 기장감은 얘랑 8부 기장이고요. 단추가 쭈루루 돼 있어서 아주 편하게 단추 다 열고 입는 원피스고요. 허리는 밴딩으로, 이 뒤에가 밴딩으로 돼 있어서 마른 라지까지도 다 맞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허리도 끈으로 묶을 수 있도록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청원피스 찾으시는 분들, 근데 이제 H라인 말고 이렇게 A라인으로 살짝 앞에는 주름이 살짝 잡혀 있어요. 앞에는 밴딩이 없고 뒤에만 밴드가 있습니다. 얘도 입으시면 날씬하게 잘 떨어져요. 색깔 자체도 이쁘고, 보시면 칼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칼라 예쁘죠? 이렇게 포켓까지 다 돼 있습니다. 단추를 열고 닫고 입는 원피스예요.
그 다음 원피스는 니트와 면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원피스예요. 이것도 약간 A라인 원피스고요. 허리는 시보리 밴드로 아주 편하게 조절 가능하고요. 위에는 니트 소재가 돼 있고요. 밑에는 면이에요. 면 소재로 이렇게 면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소재가 다른 소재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허리는 이렇게 포인트가 허리를 잘록하게 하는 포인트가 돼 있고요. 끈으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. 밑에는 면 소재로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유니크한 디자인입니다. 뒤에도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앞모습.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. 이것도 마른 라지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사이즈 좋으실 것 같고요. 기장도 8부 기장 원피스입니다. 마지막은 프라다 원피스인데 이렇게 원단 소재가 바스락 원단이에요. 바스락 원단이고 이렇게 포켓까지 돼 있습니다. 허리는 이렇게 끈으로 조절하시면 되고요. 카라가 있어서 이렇게 집업처럼 캐주얼하게 코디하셔도 이쁘고요. 아주 편해요. 얘는 사이즈가 88까지도 맞는 사이즈입니다. 88까지도 아주 좋고요. 바스락 원단이기 때문에 구김도 적고 아주 편하게 잘 입으실 거예요. 그리고 포켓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뒷모습, 앞모습.